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I'm quite old-fashioned where a hat sometimes play chess. And when I'm out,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But all complexions that I adore, so hard to find, they seem impossible to score. So I dream on to someday find that vintage love. I kept on looking, but everyone's such a bore. And out of a sudden, you came through the door. At the next table, your whiskey neat. The lights were dimmed as our eyes met and you saw me, and forevermore.
아직 좀 이른가 봅니다. 뭐가 없네. 저 바깥에 있는 편지에 뭡니까?
예?
저 바깥에 있는 편지에 뭐예요?
편지 아닙니다.
뭐예요?
쥬리안.
저 바깥에 이쁘게 핀 거예요.
쥬리안.
저 한 뿌리 얼마예요?
저는
하하, 싸네.
저류.
조팝나무를 하나 샀습니다. 조팝. 봄이 왔으니까 기념으로. 아, 잠토기 소리. 네. 몇 포기 샀어요. 쥬리안 다섯 개. 연산홍 어머니 드릴 거예요. 찔레. 예, 샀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삼만의 행복입니다. 행복. 뭐 남자 이런 것까지 아니죠. 뭐 자기가 즐기는 건데. 예. 저기 잡, 막 지멋대로 우측에 자라있는 건 저건 조팝나무입니다. 조팝. 봄에 나가면 저기 저, 그 산천에, 산은 아니죠. 비산비야? 그런 곳에 개울천 같은 데 저 조팝나무가 피죠. 근데 저는 아마 개량종 같았습니다. 개량종 같습니다. 피워봐야 알겠고요. 그리고 앞에 색깔이 세 개인 것은 줄리아. 이건 다년생이래요. 의미가 없고요. 이거는 옷을 좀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찔레. 이것도 개량종이에요. 찔레고요. 이건 아시죠? 연산홍.
연산홍은 제가 쓸 게 아니에요. 우리 어머니 드리려고. 늘 연산홍을 드려, 봄마다 선물을 드렸는데 한 번도 제대로 못 키우, 다른 건 잘 키우시던데. 예. 저게 조팝나무가 만 오천 원요. 나머지 전부 다 합쳐서 만, 만 오천 원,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에 봄맞이를 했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는 햇빛이 있어야 된다는데 이 사무실은 햇빛이 없죠. 어차피 이거는 버릴 거니까. 화분에 옮길 필요가 없고요. 이거는 쥬리안은 뭐 구근, 구글, 구근 식물도 아니고 하니까 이거 내년에는 못 봐요. 근데 여기 한 개에 천 원입니다. 그냥 이렇게 보고 마는 거죠. 굳이 화분에 옮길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자르시면 이 상태에서 잎과 꽃을 볼 수가 있죠. 예. 조팝꽃이 이렇게 지 멋대로 산지사방으로 이렇게 자라요. 이거 좀 따듬어야 되는데 어떻게 따듬어? 어, 다 꽃이 필 텐데 아까운데. 이 삼십칠, 이거 뭐 지멋대로 하라는 건데 원래 이거 좀 아깝긴 하더만은. 아, 아깝는데. 좀 나왔나요? 됐습니다. 정말 아까는 저 봉두난발이죠. 봉두난발. 빠질지 모르겠다. 야, 이거 골치 아픈데.
아우, 흙이 막 아, 이걸 참네. 밑에 잘라내야 돼. 화분을 잘라내야 되겠어. 아, 이거 참 쉬운 게 아니네. 예. 이게 뭐야? 아, 이거는 몇 년 동안 주인이 없었나 봅니다. 이 낙엽이 이렇게 쌓였지만 안 팔린가 보면 제가 주인인가 봅니다. 물필류주 아시죠? 물건은 반드시 주인이 있다. 제가 주인인가 봅니다. 예. 우리가 저만큼 자랄 동안 야, 씨. 이게 저렇게 안 빠지지. 이 팝나무 뿌리 뜬 걸 보신 적 없죠? 야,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네. 이팝이야, 조파. 발음 잘 하셔야 돼요.
A little different than all the rest. I'm quite old-fashioned where I had sometimes played chess. And when I'm out, I'm looking for that vintage fling. But all complexions that I adore, so hard to find, they seem impossible to score.
작은 단지가 하나 있었어.
So I dream on to someday find that vintage love.
자, 이거 뭐 됐어.
I kept on looking, but everyone's such a bore. And out of a sudden, you came through the door.
다 마무리됐습니다.
At the next table, your whiskey neat. The lights were dimmed as our eyes met and you saw me.
삼만 원의 행복입니다. 삼만 원의.
And forevermore, I'd like to share that vintage dream.
원래 봄맞이 기다리지 않아도 하고 기다리마저 잊었을 도 온다는데 봄이. 요번에 봄은 코로나와 함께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줄리아, 조팝나무, 연, 연산홍, 찔레꽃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늘 싸웠어요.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